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어, 주-, 주말 토요일, 어, 점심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네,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가 이번 주 엄청, 어, 힘든 장을 펼쳐줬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팔만 전자에서 칠만 전자로 가기도 했고, 네, 다시 지금 현재는 팔만 백 원으로 다시 팔만 전자에 이제 안착을 한 상태입니다. 어, 그러면, 어, 월요일부터 어떠한 시장 흐름세로, 어, 이어갈지 한번 지켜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저번 주 같은 경우 미국의 이제 공포, 인플레이션과 이제 쇼티지 이러한 이제 문제로 인해서, 어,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가, 어, 이제, 어, 주가가 하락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금요일에 어느 정도 이제 회복이 됐지만, 어, 오늘, 어, 이제 뉴욕 증시, 어, 보면은 어, 이제 경기 회복이 어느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기술주도 이제 급등을 했다고 하는데, 어, 요거 관련돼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뉴욕 증시와 그리고 유럽 증시 그리고, 어, 이제 코스피, 어, 이런 순차적으로 한번, 어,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어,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삼전 텔레그램이라고 해서 제가 동영상 요 이제 설명란에다가, 어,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요거 한 번씩 클릭하시면 이제 어플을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네, 무료입니다. 무료. 그러니까 네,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다행히도 이제 금요일 어떻게 보면 증시가, 어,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이제 이 퍼센트대, 어, 이 상승을 해줬고, 어, 그 다음 이제 미국 증시, 그러니까 뉴욕 증시가, 예, 어, 다시 이제 오늘 종가 마무리를 했는데, 전체적으로만 봐도, 어, 증시가 상당히 좋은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대체적으로 전부 다 상승을 했죠. 네, 그래서 일단은 이 뉴욕 증시부터 한번 간단하게 이제 브리핑을 해드리면요. 어, 뉴욕 증시가 이제 삼 대 지수가 이제 연일 상승을 하면서 경제 지표는 이제 부진했지만 사실 최근 급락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요. 어, 이제 다우존스 같은 경우 일 점 영육 퍼센트 상승, 그리고 나스닥 종합도 이 점 삼이 퍼센트 상승. 네, 그동안 하락했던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다시 유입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죠. 뭐 다우 운송 같은 경우도 일 점 삼칠 퍼센트 상승, 그리고 나스닥 백, 네, 여기도 이 점 일칠 퍼센트 상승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네, 여기도 이제 일 점 사구 퍼센트 상승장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무려 삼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요거는 근데 구성 종목은 조금 이따 뒤에 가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고요. 어, 이렇게 이제 상승장을 보여준 데에는, 어, 발표된, 어, 미국의 이제 사월 소매 판매, 네.
네, 소매 판매라고 해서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전월과 같은 수준을 보였고 시장 전망치는 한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했지만 예상치보다는 아쉽게, 어, 못 미쳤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지난 삼월이었죠. 어, 소매 판매는 이제 구 점 팔 퍼센트에서 십 점 칠 퍼센트 상향 조정이 됐고요. 어, 그래서 이제 바이든 행정부의 천사백 달러의 현금 지원책에 영향을 끼쳤고 현금 소진으로 이제 소비가 이제 둔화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미국의 사월 이제 산업 생산은 전월 대비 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시장 예상치를 영 점 팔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이, 이, 이슈로 인해서 경제 지표는 이제 부진했지만 오히려 증가, 증시가 상승한 것은 경기 과열에 대한 우려가 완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제 낙폭에, 어, 과대한, 과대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유입된 점도 증시 상승의 배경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유럽, 미국 증시 한번 봤으니까요. 그 다음에 세계 증시 한번 보고 삼성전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방금 보셨다시피 삼 대 지수 전부 다 다우산업, 그리고 나스닥, 에스앤피 전부 다 상승을 했죠. 그리고 아시아 증시는 어제 봤으니까 네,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유럽 증시입니다. 네, 유럽 증시도 아무래도 이제 뉴욕 증시로 인해서 일 점 일오 퍼센트 상승, 네, 아주 네, 그래프가 이쁘게 이제 굴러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랑스도 일 점 오사 퍼센트 네, 우상향하고 있죠. 그리고 독일도 네, 일 점 사삼 퍼센트. 네, 아무래도 뉴욕 증시가 이제 무섭게 하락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뭐 회사의 펀더멘탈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이제 각 나라마다 전부 다 하락을 했었는데 네, 전부 다 이제 상승장을 보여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을 보면은 사실 미국이 아직도 강국이다, 이런 것들을 아직도, 어, 보실 수가 있겠죠. 네, 다음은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한 이제 세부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딱 보셔도 이쁘죠? 네, 딱 눈에 띄는 게 하나 빼고는 전부 다 상승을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 이 점 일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애플도 일 점 구팔 퍼센트 상승, 그리고 구글도 이 점 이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아마존도 일 점 구사 퍼센트 상승. 네, 기술주도 전부 다 상승을 했고요. 피낸셜, 제이피모건이나 비에이씨 뭐 전부 다 상승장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전체적으로 뭐, 어, 상승장을 보여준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다음으로 이제 미국의, 어, 기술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요거 본 다음에 그 다음 삼성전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인데요. 어, 아무래도 미국의 기술주이고 삼성전자에 많은 영향을 주기도 하죠. 네, 일단 이제 주가는 이천팔백 선까지 이제 하락을 했다가, 그러니까 한 달 전인가요? 두 달 전? 요때까지만 해도 삼천이백 선이었죠. 네, 그랬던 주가가 어느덧 이천팔백까지 이제 하락을 했다가 다시 이천구백팔십일로 삼 퍼센트가량 팔십칠 포인트 상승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주가 추이만 보셔도, 어, 이제 뭐 다른 거와 비슷하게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일봉, 네, 일봉을 보셔도 네, 주가가 다시 박스권에서 상승장으로 이, 네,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구성 종목을 한번 보면요, 다 무섭게 올랐습니다. 아, 이게 사실 금요일이 아니라 목요일날 이렇게 주가가 올랐으면 바로 반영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삼성전자 같은 경우. 네, 어쨌거나 지금 이제 하나씩 보시면요, 어, 엔비디아 사 점 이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에이엠디 이 점 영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인텔도 이 점 사팔 퍼센트 상승, 어, 에이엠에이티 상승 많이 했습니다. 네, 사 점 영구 퍼센트 상승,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삼 점 이오 퍼센트 상승, 네, 전부 다 상승을 했죠. 그리고 뭐 퀄컴, 그리고 삼성전자와 이제 경쟁업체 티에스엠씨 그래도 횡보장이고, 네, 어, 아주 힘들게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도. 네, 뭐 크게 뭐 세계 일 위라고 해서 박스권에 이제 갇혀 있죠. 그래도 백십이 점 사육으로 종가 마무리했고요. 다음에 슈퍼을, 네, 요거 관련돼서는 제가 이제 오늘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 영상에서 삼성전자 뉴스로 통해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내일, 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떠한 에이에스엠엘, 어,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요거 관련돼서 이제 슈퍼을이잖아요. 아무래도 삼성전자의, 어, 이유브이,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장비를 대주는 이제 회사인데, 슈퍼을이, 을의 회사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찾아가기도 했죠. 장비를 보고 이제 영업을 하기 위해서. 네, 이러한 이제 회사가, 어, 무려 삼 점 구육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어, 여기 실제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중에 에이에스엠엘, 회, 예, 에이에스엠엘 회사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참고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오늘의, 어, 삼성전자 뉴스 세 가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미 아시는 분들도 있, 있을 거예요. 국내 이제 백칠십일 조를 쏟아부은 삼성전자. 네, 아, 이천삼십 년도까지 이렇게 이제 계획을 잡았잖아요. 그런데 이제 내주 이십 조 이상 이제 미국의 투자를 발표를 하나라는 이야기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삼성전자가 국내 시스템 반도체 백칠십일 조를 투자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면서, 어, 이제 관심은 이제 미국, 어, 투자 규모로 옮겨졌습니다. 네. 미국 투자 규모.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오는 이십 일이죠. 아, 요때 이제 미국 정부가, 어, 주관하는 반도체 공급 부족 회의에, 어, 초청을 받으면서 이때 이제 뭐 미국의 투자 방안이 이제 발표가 될 수 있다라는 관측이 제기가 되고 있고요. 어, 미국에서 열리는 반도체 공급 부족 회의에, 어, 또 한번 초대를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미국 상무부 장관인 주재로 열리고요. 이번 회의에는 삼성전자 외에 뭐 티에스엠씨라든지 아니면은 구글, 아마존, 제너럴 모터스 뭐 이러한 이제 대형 업체들도, 어, 일 차 회의에 당시 참석했던 기업들 구성들로, 어, 이번에 참석을 해서 같이 이야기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소식인데요. 팔만 전자를 겨우 회복을 했죠. 팔만 백 원.
네, 거의 천육백 원 정도 이제 상승을 했는데요. 그 전날에 천오백 원 정도 하락을 했었죠. 네, 어쨌거나 이제 회복한, 어, 삼성전자는, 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한미 정상회담의 촉각을, 어, 기울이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시가총액 일 위인 대장주, 네, 삼성전자는 하루 만에 이제 팔만 전자를 회복을 했고요. 어, 동학개미들은 이제 최혜주인 삼성전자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사 개월 만에 이제 칠만 전자를 주저앉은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매수에 나서면서, 어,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견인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그러나 이제 뭐 증권가에서는 이제 최근, 어, 이제 주요 이제 반도체 기업 주가 조정의 빌미가 됐던 아이티, <clears throat> 네, 주-, 어, 제품 이제 수요, 어, 둔화로 인해서, 네, 그래서 이제 뭐 리스크가 점차 해소가 되고 있고, 뭐 디램이라든지 주요 이제 반도체 가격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다음 주 같은 경우 이제 미국에서 삼성전자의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큰 회의가 잇따라 열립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 주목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미국의 한미 회의. 그래서 미국 상무부는 이십 일, 네, 요때 이제 삼성전자, 대만 티에스엠씨 뭐 이러한 이제 회사들과 네, 하-, 회의를 하는데, 어, 주목을 하고 있고, 어, 결과가 나오는 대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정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제 세 번째로 에이에스엠엘인데요. 아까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슈퍼을인 회사이죠. 어, 이 회사가 이제 K 반도체 벨트에서도 이제 존재감을 뽐냈는데요. 어, 몸값이 또 오른 슈퍼을 에이에스엠엘. 네. 어, 여기 회사 같은 경우 이제 뭐, 어, K 반도체 전략 발표에서 유독 눈에 띄는 이제 외국 기업의 한 곳이었습니다. 어, 바로 반도체 업계에서 슈퍼을. 네. 아, 정말 슈퍼을이죠. 네, 독, 독점적으로 이제 장비를 만들어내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요. 아, 이 회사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이제는 네덜란드라는 회사입니다. 네덜란드. 어, 그래서 일단은 이제 산업통상지원부에서는 에이에스엠엘에 이제 국내 투자를 유치했다라고 이제 밝혔고요. 어, 정부에 따르면 에이에스엠엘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네, 어, 요때까지, 어, 이제 경기 화성에 이천사백 원을 투자를 해서, 어, 제제조 이제 공장과 트레이닝 센터를 포함한 극자외선 이유브이 클러스터를 구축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에이에스엠엘을 비롯한 글로벌 반도체 기업과 전략적 협업을 통해 접-, 첨단 장비 연합기지를 국내에 구축하겠다라는 정부의 복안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준비를 잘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상승세로 봤을 때는 저는 삼성전자, 어, 상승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그래서 일단은 삼성전자 이 점 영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우선주 이 점 삼오 퍼센트 상승장을 보여줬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투표한 결과 천팔백만 분이 이제 투표를 해, 어제 이어서 해주셨는데, 가장 많은 게 아무래도 일 번, 네, 일 번이 삼십이 퍼센트, 그리고 칠만 전자를 기다렸던 분들이 네, 이백 주 이십구 퍼센트가 되겠네요. 그래서 일 위, 이 위, 그리고 삼 위가 이십 주 이상 오십 주 미만, 네, 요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십 주 이상 백 주 미만, 백 주 이상 이백 주 미만, 뭐 이런 순차적으로 지금 진행이 됐는데, 어, 아무래도 칠만 전자를 요 투표 결과로 봤을 때, 네, 어, 이백 주 이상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칠만 전자를 기다렸습니다. 네. 어, 기다리다가 딱 오자마자 이제 바로 매수를 했고, 외인이 엄청나게 매도를 하니까 개인이 무려 삼 조 가까이 이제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어, 끌어올렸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삼전불패 여러분들, 아마 지금 이제 전체적인 시황을 봤을 때, 어, 유럽이라든지 미국 전부 다 이제 상승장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삼성전자도 월요일부터는 조금 상승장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어, 그렇지만 이제 이, 이벤트는 있죠. 네, 화요일인가요? 요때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어떠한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 어, 주가의 향방이 좀 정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여기 이제 삼전 텔레그램, 네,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동영상 밑에 보시면은 설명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 번씩 클릭을 하시면은, 어, 많은 내용을 이제, 어, 매일매일 이제 정보를, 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어플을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 무료입니다. 그래서 제가 서비스 차원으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에게, 어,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네, 한 번씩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클릭하시면 접속 가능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어, 오늘, 어, 오후에 또 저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